마크야, 나 지금 V앱 중인데
응, 어.
여러분들, 그 CJ인 분들이 너 목소리 듣고 싶대.
헐.
스피커 할게.
아, 진짜? 아, 그래.
음,
아, 나 근데 지금 샌드위치 먹고 있어가지고.
한다.
알겠어.
음, 켰어.
여러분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어, 맞다, 맞다. 아, 이거 네, 여러분, 그 뭐지? 우리 또, 우리 10층 강아지 정우가, 생일을 하는데, 이렇게, <laughs> 뭐, 제 목소리가, 뭐, 이게 뭐, 맞는 건지 모르겠지만, 아무튼, 많은 분들이, 많은 시신이 여러분들이, 우리 정우 생일을 축하해줘서 너무 제가 더 감사드리고, 정우, 어?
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. 잘하고 있어. 어.
아, 그리고, 그리고, 정우도 일단 생일 축하하고, 어, 정우, 어, 정우의 친구 마크도 축하합니다.
더 읊어봐. 어. 음. 그래, 좋았다. 응.
오케이.
너의 할 일은 다 했어. 이제 들어가 보면 돼.
알겠어.
오케이.
어, 어.
이따 봐. 음.
<laughs>
네, 이렇게. 네. 이렇게 가쁜 전화 데이트.